흔히 우리가 하는 실수 중에 한 가지가 민원인이 클레임을 제기하면 빨리 해결해줘야지 하다 보니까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민원인에 대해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문제 자체에만 지나치게 초점을 맞추다 보니 민원인들은 이야기하죠. 아니 근데요, 지금 이게 죄송하다고 하는 태도인가요? 아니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기분 나빠서 어디 이야기하겠어요? 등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불편함을 이야기하는 민원인들의 감정이 더 상하지 않도록 정중하면서 그 입장을 공감하는 태도로 응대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크게 5단계로 보시면 되는데요. 민원인들의 요구사항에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시기 전에 1단계, 노력하는 반응 보이기. 안 될 거 알지만 뭔가 해보려는 시도라도 하시는 거. 2단계, 긍정의 메시지 전하기. 저도 정말 그렇게 해드리고 싶은데요. 3단계, 사과의 메시지 전하기입니다. 죄송합니다. 그 부분은 좀 어렵습니다. 4단계, 설명하기입니다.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어서 어렵습니다. 마지막 5단계, 우호적으로 제안하기입니다. 괜찮으시다면 이러한 부분으로 처리해드려도 될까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상황이 없어서 사실 표현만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조금 어색할 수 있을 텐데요. 실제 민원응대 상황에서 이러한 느낌의 표현으로 활용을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클레임 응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컴플레인성 민원 응대를 하시다 보면 공감해주고 최대한 긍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제시하더라도 막무가내이거나 언어폭력을 사용하는 민원인들이 가끔 발생하죠. 이러한 때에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가요? 모든 민원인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건 중요하지만 언어폭력을 사용하는 민원인들에겐 단호하지만 정중함을 유지하시면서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언어폭력이나 성희롱, 상급자와의 통화 요구, 반복 전화 또는 장시간 통화가 발생하는 경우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성희롱 발생 시에는 1차로 방금 하신 말씀은 제가 듣기에 불편합니다. 성희롱에 해당할 수 있으니 말씀을 삼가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래도 지속되는 경우에는